안녕하세요. 시장의 마법사입니다. 일단 SK 구독자분이 요청을 주셔갖고 다시 한번 들여다봤는데, 사실 다루지 않은 이유는 뭐 다 아시겠지만 너무 폭락을 해서, 그게 뭐 실적이 안 좋아서 폭락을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물론 실적이 좋지는 않지만 여러 가지 이제 그 개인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요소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21년도에 주가 200만 원을 목표로 하겠다. 2025년까지. 내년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이거 뭐 거의 15배가 올라야 되는데 뭐 가능성이 빵 프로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뭐 SK가 좀 이제 SK 아이테크놀로지도 매각한다 그러죠. SK 온을 살리고, 이 배터리 쪽이 지금 불황이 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 기업의 현실에서는 주가 올리는 게 이제 다 뻥이다. 올리겠다는 거를 믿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참 근데 화를 낼 게 아니죠. 그냥 미국 주식을 하면 돼요. 뭐하러 화를 냅니까? 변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뭐 내용을 이제 다시 살펴보면은 SK 이노베이션의 비중이 꽤 크죠. 34% 지분율. 그리고 SK 스퀘어 30.6%. 근데 이거는 이제 하이닉스를 밑에 자회사로, 손자회사죠. 그러니까 자회사로 SK 스퀘어가 갖고 있기 때문에 의미가 있고, SK E&S 영업이익이 꽤 되고요. 지분율 90%. 그 다음에 SK 팜테코. 이거는 이제 나스닥 상장을 목표로 한다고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지배 자본 기준으로 하면 PBR이 0.54배 정도 된다. 그 2배, 그러니까 올라도 1밖에 안 되죠. 의미가 없죠. 근데 뭐 맨날 저평가라고 나오는데 분석으로 되는 건 아니고요. 과거에 5조 7천억까지 영업이익이 갔었는데 22년도에 또 그걸 넘었었죠. 작년도 사실 나쁜 수준은 아니에요. 물론 감소했지만, 많이 감소했지만 나쁜 수준은 아닌데, ROE가 보면은 엉망이고 다 아는 얘기죠.
그래서 작년에 실적 부진 요인이 뭐 지주회사니까 자회사 실적 부진 때문이고, SK이노베이션은 유가가 낮았기 때문에, 그리고 경기가 안 좋으니까 화학 부분이 이제 뭐 가동률이 좋지 않고 이랬겠죠. 원가 상승하고. 그리고 SK스퀘어는 하이닉스 주가는 좋았지만 실적은 좋지 않았죠. 그 SKC는 전기차 수요도나 원가 상승, 가동률 하락, 전력료 상승. 그래서 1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은 1.6% 증가했는데 영업이익 30.5%는 증가했다. 그 SK스퀘어 영업이익 흑자 전환, 이제 하이닉스 때문이고요. 그리고 SK이노베이션 영업이익 63% 증가. 근데 유가도 오르고 뭐 경기 화학 쪽이 좀 좋아졌겠죠. 그리고 SKENS가 영업이익이 95%나 증가했다. 여주발전소가 가동을 하고 프리포트가 정상화됐다. 프리포트가 뭐냐? 그 LNG 터미널입니다. 미국에. 근데 셧다운 했다가 그 전에는 화재로 셧다운했고, 이제 한파로 셧다운 하다가 이제 정상화가 되면서 실적 전망을 보면 올해 이제 많이 좋아지죠. 뭐 40% 이상 영업이익이 좋아지고 내년도 좋아지고, 근데 26년도는 조금씩 올라가고. 근데 이제 과연 실적도 중요하지만 실적으로 가는 회사는 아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제가 주가 트리거를 제시를 했던 건데, 일단 SK팜테코의 나스닥 상장, 뭐 아직 추가로 얘기가 나온 건 없지만 나스닥이 지금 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기 때문에 금리 인하되고 그러면 내년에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 이제 주가가 오를 수 있고요. 이게 이제 예전에 제가 생각했던 방식이고요. 이혼 소송이 종결되면 자사주를 소각할까? 뭐 저는 전량 소각할 것 같지는 않은데, 근데 또 그것도 있어요. SK 주가를 올려서 뭐 하냐는 거죠. 이혼 소송 종결해서 자사주를 소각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지만 SK 주가를 올릴 이유가 굳이 있을까요? 왜냐하면 자식들한테 또 물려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한국은 주가가 많이 오르는 거를 좋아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오너 기업은 특히.
그리고 오너기업이 아니라도 자식한테 물려주는데 대부분 주가가 오르면 세금을 많이 내야 되니까 원치를 않죠, 대부분이. 이혼 소송이 5월 30일 20 마무리인데 뭐 그때 이게 뭐 어떻게 됐다고 해서 급등할까. 근데 어쨌든 간에 뭐 종결되는 거는 뭐 좋게 보고요. 뭐 조금이라도 이제 소각하면 괜찮겠죠. 그리고 SK온의 흑전을 노린다고 했었는데 일단은 23년 연속 영업 적자고 22년도에 1.7조 적자였는데 작년에 5,818억 적자니까 많이 축소하긴 했는데 지금 전기차 쪽의 업황이 매우 좋지 않기 때문에 흑자 전환은 어려워 보인다, 당분간은. 근데 새로운 게 나왔죠. 갑자기 밸류업을 하겠다. 사실 작년부터 나오던 얘기인데 시큰둥 하다가 1월 달에 이제 갑자기 난리가 났었죠. 그러니까 그런 게 사실 문제라는 거예요. 작년에는 왜 안 올랐을까요? 할지 안 할지 모르는 거죠. 지금은 그러면 하는 게 확실하냐? 총선에서 졌기 때문에 정권이 바뀌면 또 알 수가 없다. 어떤 후진국의 전형이다. 그래서 주요국의 PBR 현황인데 이게 자, 신흥국이 1.6배예요. 코스피 PBR이 오늘 기준으로 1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60%가 더 올라야 된다. 그러면 그 4천이 넘는다는 거죠. 신흥국 평균으로 보면. 그럼 대만이 이제 TSMC가 있고 반도체 강국이죠. 한국과 상당히 유사한 구조다. 그러면 한국이 코스피 PBR이 2.41이 된다 그러면 코스피가 6,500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해낼 수 있는 거는 뭐 기업이 해내고 물론 그런 거 있지만 정부에서 세제 개편을 하면서 당근과 채찍을 주는 거다. 서로 어떤 그 뭐랄까요, 필요한 거를 트레이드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일본은 1.4다. 일본 수준으로만 돼도 3,700, 800 되는 거죠.
이제 더 올랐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높겠죠, 일본 PBR이. 일본이란 나라가 어떤 나라냐. 일본의 밸류업이 최근에 시작한 게 아니다. 2013년부터 시작했다. 아베노믹스가 시작되면서 엔저 정책으로 대표되는 아베노믹스가 시동을 걸면서 저성장과 고령화에 직면한 일본 경제가 구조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기업가치 제고가 필요하다. 그래서 보수적인 지배구조로 인해 기업가치가 저평가되었다. 해외 자금 유입도 안 됐다. 그래서 뭐 지배구조를 개혁했다. 그리고 stewardship code를 정함으로써 뭐 이제 뻔한 얘기죠. 근데 실제로 이걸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죠. 그럼 주가가 오르면 뭐가 좋은데? 일단 연기금이 주식 투자를 자국 증시에 투자를 하죠. 어느 나라나. 그러면은 노령화 인구가 늘어나면 이제 돈이 많이 들잖아요, 정부 입장에서. 근데 이제 이걸로 수익이 많이 나면은 뭐 이제 그 정부 지출에 그걸로 이제 대체를 할 수 있는 거고 보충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주식이 오르면 돈 번 사람이 많으니까 당연히 이제 그 웰스 이펙트라고 하잖아요. 부의 효과가 생겨서 그 경기에 기여를 할 수 있다. 당연히. 그러면 이제 세금도 더 많이 거둘 수 있고. 그래서 일본은 뭐 민간 합동회의가 2015년부터 23년까지 약 28회에 걸쳐 열렸다. 그 내용이 투명하게 공개됐고 그 제안 내용이 무엇이었는지까지 모두 투명하게 공개됐다. 대단하죠. 한국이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2013년 이후 니케이 225 지수가 173%가 상승을 했다는 겁니다. 24년 2월 초 기준으로 연평균 11.2%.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능가한 게 미국의 나스닥, 인도 선섹스 지수, 미국의 S&P, S&P랑 거의 비슷하죠. 한국 코스피는 연율 2.6%. 그래서 제가 이제 축구 얘기를 잠깐 하자면 일본 축구가 한국 축구를 완전히 이제 넘어섰죠. 그 어떻게 강해졌나? 집요한 장기 플랜의 결과물이다. 20년 이상 한 걸로 알고 있고요.
뭐 등록 선수가 압도적으로 많고 100년 구상 이런 건 한국도 할 수 있지만 실천으로 옮겼다. 뭐 지도자 뭐 이렇게, 그리고 유럽 구단을 아예 인수해서 일본 선수를 유럽 구단에 많이 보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실천했다는 게 중요하죠. 근데 한국은 정몽규 회장이 4연임을 또 하겠다. 망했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럼 축구 얘기를 제가 왜 했냐면 일본의 밸류업이나 이 축구를 장기 플랜을 가지고 치밀하게 밀고 나간 걸 하면 생각을 해보면 일본은 일본이다. 그럼 한국은 역시 한국은 한국이다. 그러니까 너무나 실망스럽고 이 민주당의 진성준 정책위원장이 금투세 해보지도 않고 폐지하나 도전해보자. 뭐 도전해보자라고 말은 안 했지만 그 정주영 회장이 그런 말씀을 하셨죠. 해보기는 해봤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자. 금투세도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일단 도전해보자. 금투세를 도전해서 뭐합니까? 뭐 민주당을 지지하고 뭐 이런 거는 이제 개인의 자유니까. 근데 아니 금투세를 해서 도대체 뭐가 좋은지, 그러니까 너무나 한심한 거예요. 그러니까 후진 금융시장에 선진 과세를 왜 도입을 합니까 도대체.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SK는 물론이고 한국의 그 코스피 PBR이 올라가려면 이게 돼야 돼요. 상속세가 완화가 돼야 돼요. 주가 상승 시에 증여상속세가 증가하기 때문에 주가 상승하면 좋을 게 없거든요. 자식한테 물려줘야 되는데 그 밸류업하고 상충이 되죠. 근데 이제 지금 뭐 금투세까지 도입을 한다? 이거 말이 안 되죠. 금투세를 왜 도입을 해요, 갑자기. 뭐 갑자기는 물론 아니지만 주식시장을 키운 다음에 PBR을 충분히 높게 가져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도입을 해야죠. 도입을 해도 세부적으로 이제 면세해야 될 대상도 있어야 되고 하여튼 뭐 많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한겨레나 참여연대는 다 이제 상속세 완화 반대를 한다 그러죠. 부의 대물림이고 어쩌고저쩌고 그러는데 타당한 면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요, 코스피가 맨날 3천 얘기하는데 3천 아무것도 아니고요.
4천, 5천, 6천이 된다 그러면 부동산 자금이 점점 오를수록 자금이 더 이동을 한단 말이죠. 4천 되면, 3천 되면 자금 이동하고 3,500, 4천, 4,500, 5천 되면 점점 더 자금이 온단 말이죠. 그러면 세금이 더 많이 거둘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양도세를 도입을 한다 그러면 한 10% 정도를 해도 된단 말이죠. 근데 그렇게 올리려면 이걸 해야 되는 거예요. 증여상속세. 부의 대물림만 강조하다 보면 이 주식이 올라서 그 중산층이 탄탄해지는 게 중요하잖아요. 양극화가 커지면은 이게 국가가 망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무리 이제 능력주의라고 해도 중산층이 탄탄한 게 중요하다. 그러려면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해봐야 되지만 주가가 꾸준히 올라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그거의 핵심은 상속세 완화다. 상속세 완화를 시켜주면서 밸류업에 동참하라고 이제 정부에서 서로 이제 오고 가는 거죠. 근데 이제 상속세 완화 국민 정서가 용납을 하겠냐는 거죠. 그 최근에도 하나마이크론이 주주배당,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오르니까 아 이때 돈 땡겨오자 뭐 그럴 수 있다 칩시다. 예, 주가가 내려갔죠. 그 최대 주주의 청약 참여율이 10%에 불과해요. 그러니까 아직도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뭐 이런 사례를 제가 많이 얘기할 수 있는데, 그래서 자, 최근 5년에 주가를 비교를 해보면 SK는 36% 하락을 했는데 버크셔, 한국의 버크셔를 지향한다고 그랬죠. SK가 최근 5년간 100%, 뭐 생각보다 적게 올랐지만 단순 계산으로 연 20% 오른 거죠. 메타 159%, 160% 올랐습니다. 메타 왜 올랐냐? 자사주를 뭐 한 40조 샀고 직원을 뭐 한 3분의 1 구조조정을 하고, 애플은 뭐 자사주로 유명하죠. 뭐 600조 이상 자사주 매입 소각을 했고요. 그 327% 최근 5년간 어마어마하죠. 알파벳 214, 215%. 알파벳이 항상 저평가고 얼마 안 오른 것 같은데 최근 5년간 그 알파벳도 왜 사례를 들었냐면 알파벳도 자사주를 엄청 많이 사요. 뭐 90조인가 그렇거든요. 자, 그러면 어디에 투자를 하겠냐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께서 이제 요청을 주신 거는 SK 어떻게 하냐, 근데 왜 미국 얘기를 왜 하냐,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물렸으니까 크게 물렸다면 배상받고 기다려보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비중 조절을 했었어야 돼요. 근데 나 비중 조절도 못하겠다, 너무 크게 물려서. 그러면 그냥 배당받고 기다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는 다이나믹 코리아다. 이게 이제 시니컬하게 제가 쓴 것 같지만 정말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팔았는데 또 급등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금투세를 꼭 실시하겠다고 민주당이 얘기를 하지만 지금 여론이 민주당 지지자도 이건 아니다라고 이제 하는 얘기가 많고요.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이면 이거를 찬성하기가 어렵죠. 자, 금투세를 근데 만약 실시를 했다. 그럼 주가 폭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러면 금투세 유예 혹은 폐지를 할 겁니다. 아차차 하면서. 그러니까 뭐 정치인이 워낙 수준이 낮으니까. 그 대만이 옛날에 그랬다고 그러죠. 그리고 밸류업은 여야가 모두 공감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정부 지출이 많이 필요해요. 노령화로. 그래서 뭐 주가를 올려서 양도세를 도입을 하건 아니면 이제 주가를 올려서 연기금이 뭐 수익을 많이 올리던. 자, 그래서 미국 주식을 하는 게 사실은 맞지만 비중을 높여야죠. 저는 미국 주식 비중이 50% 정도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에스케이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이겁니다. 물렸다면 기다려보자. 일단 실적이 좋아질 것 같으니까. 그리고 내년이나 내후년에 에스케이팜테코 상장을 할 것 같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참 안타깝죠. 일본한테 이렇게 지고 있다는 게, 저도 옛날 사람이라 일본한테 밀린다는 게 굉장히 자존심이 상하는데 한국 국민 정서가 그렇기 때문에 저는 50%는 미국 주식에 투자해야 된다. 살아남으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